안녕하세요, 웅순입니다. 아침 이른 시간부터 좋은 기사가 나와 전달합니다. 다름 아닌 그토록 염원하던 엘비 증선위 사실상 무혐의 소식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지난해 11월 금융위원회 자조심 심의를 거쳤던 에이치엘비 관련 안건은 증선위에서 수차례 안건 상정이 불발되며 반년 넘게 계류됐다. 통상 금감원이 제시한 의견이 증선위에서도 원안 통과되는 경우가 많았지만 심의가 길어지고 수위까지 낮아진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다. 금융증권 전문 법무법인 소속의 한 변호사는 자조심에서 검찰 고발로 조치된 사안이 증선위에서 검찰 통보로 감경된 경우는 거의 선례를 찾기 힘들다며 증선위가 사실상 기업의 손을 들어준 것이라고 해석했다. 증선위가 불공정거래 안건에 대해 공식적으로 무혐의를 내린 전례가 없다는 점을 감안하면 사실상 혐의 근거가 없다는 뜻으로 받아들여진다. 엊그제 포스팅부터 수차례 공매도 비난을 하고 있었는데 역시나 추악한 그들의 작전은 앞잡이 거짓 언론을 앞세운 강도짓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주가 반토막이라는 소기의 성과를 달성하고 시간도 10개월이나 지연시켰으니 이만하면 대성공 아니겠습니까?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한패가 의심되는 금융당국은 이제 와서 혐의 없음을 슬쩍 흘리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모든 피해는 주주들이 떠안았고 이로 인해 운명을 달리하신 분도 계시는데 말입니다. 대한민국 주식장의 주가 조작이 의심되는 사례는 어제 오늘의 일도 아닙니다만 이번 일도 흐지부지 넘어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드디어 에이치엘비는 그동안 발목을 잡아왔던 더러운 누명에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글로벌 혁신 신약과 차세대 백신을 생산 유통하려는 유망 바이오 기업을 지원은 못 해줄 망정, 공매도 돈잔치 때문에 거짓 누명과 각종 루머로 괴롭혀온 작금의 사태에 대해 정부가 나서 적극적으로 바로 잡아야 할 것입니다. 어제 대량의 외국인과 프로그램이 에이치엘비를 매수하였습니다. 그동안 고점에 물려있던 개인 물량도 상당히 덜어냈습니다. 이제 엘비 주가는 탄력을 받을 것입니다. 기사 내용 중 눈에 띄는 진 회장 중국 출장 관련된 코멘트는 이러한 논지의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금융당국이 문제 삼은 미국 FDA와의 pre NDA 미팅 서류 자료도 코로나의 확산 영향으로 예상보다 보완이 지연됐다는 게 회사 측 설명이다. 보완 서류인 약동학 임상이나 CMC 자료 준비를 이미 마친 것으로 확인됐으며 최근 진양곤 에이치엘비 회장이 중국 항서제약을 직접 방문해 데이터 보완 자료를 조만간 받기로 협약을 맺는 등 가시적인 진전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다. 진양곤 회장 중국 출장 관련 건은 과거 포스팅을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중국 상해로 출국하는 진 회장의 모습, 지난 7월 6일의 포스팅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중국 항서제약으로부터 위암 NDA를 위한 보완 자료를 받기 위해 협약차 출국한 것이 확인되었으므로 지금쯤은 해당 데이터를 수집하여 정리 단계일 것입니다. 항서의 real world 데이터에 따르면 위암 리보세라닙 단독 요법으로 무려 35명의 완전관해가 공개되었습니다. 결과는 에이치엘비 임상 총정리 영상에 잘 나와 있으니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최근 FDA에서는 real world 데이터를 중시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NDA 제출을 앞두고 있는 에이치엘비에게 이는 매우 중요한 보완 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금일 오전 11시 공지된 에이치엘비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장기간 이어진 금감원의 조사 과정에서 사실과 전혀 다른 내용이 알려지고 마치 회사가 심각한 범죄 행위를 한 것처럼 부풀려짐에 따라 회사의 신뢰도는 떨어졌고 임직원들의 명예가 손상되었으며 많은 주주님들의 피해가 발생했던 것에 대해서 마음 아프게 생각합니다. 당사는 금융당국의 조사 중에도 미국 FDA와의 pre NDA 미팅에 따른 후속 절차를 꾸준히 진행해 왔습니다. 그간 약동학 임상과 의약품 생산을 위한 CMC 준비를 마무리했으며 중국 항서제약을 방문해 임상 데이터 공유를 위한 협약을 체결하는 등 서류 보완 진행의 가시적 진전도 이루었습니다. 여전히 팬데믹으로 인해 여러 가지가 순탄치 않은 사유들이 존재하나 잘 극복하고 NDA가 빠르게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회사는 사법당국의 조사에 성실히 임함으로써 회사와 임직원, 그리고 주주님들의 명예가 회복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발목 잡힐 일 없이 증선위 혐의에서 벗어났으니 리보세라닙 임상 발표와 NDA 진행에도 급물살을 탈 것입니다. 최근 나노코박스 백신 기대감과 더불어 리보세라닙까지 쌍끌이 호재가 대기 중인 에이치엘비 그룹주입니다. 어제 정오에 제출된 나노젠 보완 서류 관련하여 금일 저녁 베트남 보건부에서 긴급승인 관련 위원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15일 베트남 보건부는 나노코박스 관련 긴급사용 승인 신청서가 15일 정오에 접수됐다고 밝혔다. 15일 오전 베트남 윤리위원회와 보건부는 코로나 전염병을 예방하기 위한 회의를 가졌지만 그 당시에는 나노코박스 서류가 접수되지 않아 이 백신에 대한 논의는 없었다. 나노코박스의 긴급사용 승인 논의는 오늘 진행될 예정이다. 이들은 나노코박스의 면역원성을 평가하고 임상 3B상의 중간보고 등을 종합해 긴급사용 승인 여부를 결정한다. 어제 정오에 서류가 접수되었기 때문에 긴급 사안이라 오늘 또다시 회의를 개최하는 베트남 보건부입니다. 베트남 상황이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금일 회의의 결과는 한국 시간으로 저녁 9시 무렵이면 알게 될 것입니다. 당장의 긴급승인 발표가 아니더라도 백신 유통 라이선스 발급 등 긍정의 시그널이 예상되기 때문에 관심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노코박스의 베트남 승인은 나노젠의 지분을 소유한 넥스트사이언스, 나노젠과 생산 MOU를 맺은 에이치엘비 그룹주 전체의 호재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래 웅순 라이프 블로그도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넥스트사이언스 및 에이치엘비 주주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